간교하지 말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 삼 장 일 절 어, 뱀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어, 아문이 들이지 않습니까? 뭔가 좋지 않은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죠. 우리 일 절 다 같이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너희에게 동산,
아멘. 어, 이 간교라는 어, 말의 에, 히브리 단어는 그 아룸입니다. 그런데 에, 우리 표현, 요 번역을 이렇게 간교하니라 해서 했지, 이 간교하다라는 것은요, 이 중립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나쁘다라는 뭐 지혜 플러스 나쁨 뭐 이렇게 해서 어, 간교, 똑똑한데 좀 나쁜 거, 그걸 간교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속이려고 하는 의도. 근데 원래 요 히브리 말에는 어, 그런 뜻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영리하다, 뭐 슬기롭다 이렇게 에, 대체적으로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직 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뱀의 존재에 대해서 어, 판단하지 않는 그런 중립적 시각으로 보면 어, 히브리 말은 그대로 어, 슬기롭다, 뭐 똑똑하다, 어, 그런 의미를 어, 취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탁월한 지능을 가지고 있고 통찰력이 있고 이 전략적 사고를 할 수 있다. 이것이 사실은 어, 그 나쁨을 빼면 어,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 실제로 요 뱀이 이 여자와 아, 사람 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아, 지속적으로 전략적으로 어, 접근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어, 이 그 여자가 뭔가 이렇게 전달을 좀 잘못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마시지, 만지지도 말라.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어, 요 대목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직접 말씀하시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어, 지금 하나님 말씀의 전달자는 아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어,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그래서 우리는 선악과라고 하는데, 예, 그것을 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까? 어, 죽는다, 먹지 마라, 그렇게 얘기 말씀을 하셨지요. 근데 만지지도 말라 이런 거는 말씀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지금 이미 이 하와와 뱀의 어떤 정서적 교류가 은근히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나무 열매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좀 기분이, 기분이 좀 안 좋다? 이런 느낌이 이렇게 전가되도록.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술수죠. 거기에 이제 반응을 해서 또 역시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이렇게 담아서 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 사다, 저, 이 하와는 하나님에 대해서 약간 기분 나쁜 거예요. 어, 관계가 훼, 훼손되는 것은 이게 감정이 상하는, 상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그 감정의 미묘한 이 변화들을 스스로도 좀 감지하면 이렇게 사단의 궤계나 어, 여러 가지 예, 꿰매에 빠지지 않고 어, 끝까지 승리할 수 있을 것인데, 그런 아쉬움을 어, 우리 스스로에게도 어, 갖게 됩니다. 여하간에 에, 이 사탄은 통찰력이 있지요. 어, 그런 통찰력 가지고 어, 나쁜 의도로 어, 시험하고 예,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예, 사단의 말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과 같이 된다. 아, 어느 면은 그럴 수 있지만 이건 완전 거짓말이에요. 이미, 이미 하나님과 같이 되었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첫날, 창세기 나누는 첫날, 둘째 날 뭐 이렇게 쭉 해서 보았지만 종류대로 하나님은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하나님 종류예요. 어, 하나님의 형상 따라, 하나님의 모습 따라 그렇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 종류라는 뜻이고, 어, 동류라고 얘기할 수, 동류, 그죠? 그러니까 이미 사람이 지금 하나님같이 된 존재인데, 어, 그리고 다스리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에, 모습 아닙니까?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 인간도 그 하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이 위임한 것에 대한 어, 다스림이 반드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것은 이건 엄청난 잘못된 현혹이죠. 근데 여기에 넘어갑니다. 왜냐면 이게 아이큐 차이가 나잖아요. 어, 통찰력 차이가 나잖아요. 아쉽죠. 어, 자, 그렇다면 지금 어, 간교함, 그러니까 사단이 가지고 있는 어, 요 어, 슬기로움인데 나쁜 의도, 그걸 우리가 좀 캐치해야 되는 거죠. 어, 진리를 왜곡시켜요. 이게 굉장히 에, 이제 사단의 활동이라든가 어, 어떤 영적인 어, 그런 에, 이후에 그 역사들을 보게 되면 교묘하게 진리를 왜곡시킵니다. 어, 맞는 것 같은데 틀려. 완전 틀려요. 나중에 보면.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관계를 파괴시킵니다. 지금 어, 우리가 쭉 보면 알겠지만 아담과 하와의 관계도 이제 어그러집니다.
제일 중요한 관계가 있지요. 에덴 동산에서 최고로 중요한 관계는 하나님과 인생의 관계 아닙니까? 근데 그 관계가 절단납니다. 단절나요. 어, 하나님께서 막 찾아오시죠. 근데 아담을 부르면서 찾아오시는데 팔 절에 보니까 같이 읽죠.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하나님은 찾으셔요. 구 절에 보니까. 근데 이 인생은 숨었어. 이게 뭐 숨바꼭질 놀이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 자체를 보면 이게 관계가 완전 단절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전에 바람이 불거나 좋은 시간이 되면 같이 동산을 거닐었습니다. 소위 take a walk을 한 거죠. 그죠? 산책을 하면서 어, 주거니 받거니 대화하고 뭐 그랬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 관계가 완전히 깨어졌다. 너무 아쉽죠. 그래서 어, 무조건 좋은 말 같은데 공동체를 훼손하게 한다? 관계를 상하게 한다? 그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현혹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있죠. 철저히 자기 중심이에요. 타인 중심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단은 오로지 지의 유익, 그리고 어, 자기만 어, 이득을 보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의 특징은요, 처음에는 남을 위하는 것 같지만 좀 시간만 조금 지나가잖아요. 그 모든 유익됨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다 지, 다 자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 얼마나 이, 이 사탄이 에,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났는지 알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의 하나님의 모습, 어, 인간의 모습과는 완전히 배치되는 모습이에요. 자, 어, 일단 어, 이 사탄은 외로워. 그죠? 혼자 독처합니다. 그 여기 나타나는 것도 이게 단수형이에요. 철저한 단수. 그런데 뱀은 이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원래부터 공동체이시지요. 그게 사랑의 모습이거든요. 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일부러 그렇게 만든, 일부러 그렇게 에, 삼위일체이신 예, 마치 복수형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은 어, 하나님 존재의 첫 모습부터가 철저한 어, 이 사랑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반드시 둘 이상이 있어야지 사랑이 되는 것이지, 어떻게 혼자 사랑을 합니까? 혼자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은 그거는 사랑 아니에요. 사랑처럼 보이는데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그거는 말세지말의 큰 특징이지 그게 뭘 사랑이에요? 아니거든요. 사랑은 철저하게 이타적이고 함, 함께 존재하는 그 관계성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의 공동체의 모습인데, 이 사탄 보세요. 영적 존재에 아주 선명하게 구분이 되잖아요. 혼자. 그러면서 철저하게 자기중심. 너무나 자기중심. 그러니까 인생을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어, 너 진짜 하나님처럼 돼서 네가 하나님처럼 누려봐, 이런 뜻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어, 너도 나처럼 어, 한번 외로워봐. 그리고 너도 어, 그런 어, 외로움의 쓴맛 좀 알아봐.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너도 지옥 좀 알아봐. 어, 지금 참 순진한 요 어, 여자, 남자, 이 사람은요, 지옥의 쓴맛을 몰라요. 지옥의 쓴맛이 단 거 있습니까? 외로움이죠. 혼자 독처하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어그러진 겁니다. 그러면 인생 끝난 거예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과 동료라니까요. 우리는 유유상종해야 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만 행복해요. 예, 이 인간의 이 중심에는 하나님의 자리가 있다. 어거스틴이 말이잖아요. 그 자리는 하나님이 계셔야지만 어, 만족, 행복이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예, 이제 임재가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빈자리를 딴 거로 채우려고 그래요. 그럼 공허한 거죠. 뭘로 채워볼, 채워보세요. 그거 안 된다니까요. 그래 다 채우고 채우고 채웠는데 안 된다 하는 게 솔로몬 아니면 솔로몬. 전도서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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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돈으로 채워보세요. 명예로 채워보세요. 다 채워보세요. 쾌락으로 이제 끝까지 이제 채우려고 하죠. 근데 인생 망가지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하여서 어, 이제 가장 최종적인 그 간교함의 모습은 어, 비겁한 회피죠. 예, 도망가지 절대로 뭐 포용해 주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 빠져나가 버려요. 뱀이 빠져나가잖아요. 나중에 보면 너 잘못했지. 아니, <laughs> 안 그렇다고 그래요. 도망가죠. 아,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같이 지혜로우라, 그러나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래요. 이게 오늘 나눈 핵심인데요. 뱀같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요 간교하는 요 아룸이라는 요 단어가 중립적인, 가치 중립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요거 반대로 보면 절대로 사단의 이 장난질에, 이 패악질에 놀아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계를 더 어, 중심적으로 행해야죠. 관계 중심적으로 어, 우리가 나아가면 어, 승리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왜곡시키지 않으면 돼요. 자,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있는 게 사랑이에요. 그거를 아가페 사랑, 하나님과의 사랑, 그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실은 오늘 본문 이 삼 장 넘어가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 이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아, 제가 읽을게요. <laughs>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 벌거벗었다라는 말이 재미있게도 히브리 말로는 에룸이에요. 그러니까 아룸, 에룸, 사실 히브리 말은 자음이 중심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배치하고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벗은 몸, 어, 어떻게 보면 참 순진하죠. 순진, 순수, 순수한 게 맞는 거죠. 어, 어쨌든 그런데 어, 그 모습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덮여 있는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이렇게 덮였기 때문에, 덮었기 때문에 자기가 어, 벗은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요, 모든 것이 괜찮아요. 근데 어, 어느 면에서 어느 면에서 어, 사람이 에, 이 사람이 따라쟁이라서 이게 좀 추종하고 같이 있었더니 간교함을 배워요. 간교함. 자기 중심이 되면서 눈이 밝아졌죠. 어, 이 입술이 달라졌어요. 먹어버렸잖아요. 그러면서 확 인생이 바뀐 것이요. 어떻게 되냐면 제일 먼저 자기를 발견합니다. 근데 아주 왜곡된 자기. 그러니까 벗었어요, 벗었어. 근데 그전에는 몰랐는데 지금은 부끄러워. 수치감을 느꼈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범죄한 인생의 특징이에요. 십 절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게 애룸이라니까요. 근데 똑같이 벗었는데 괜찮았는데 지금은 부끄러워. 그래서 어, 죄송하지만 부끄러움, 수치 이런 것이 어, 좋을 수 있지만 상당히 어떤 어, 자신 존재에 대한 어, 그 영적으로 어, 아주 좋지 않은 그런 예, 왜곡된 현상의 발현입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어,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수치감을 느꼈다? 어, 그게 이제 어, 내 죄성의 어떤 어, 모습이라고 보면 어, 됩니다. 근데 부끄러움 이게 자체가 참 하나님의 은혜가 또 있으면 그 부끄러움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요. 아, 내가 수치스럽습니다. 근데요, 그 반대에 어, 계속 사단의 간교함으로 나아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 수치가요, 이제는 견고해져요. 아유, 그래, 난 뭐 원래 이런데 뭐. 아유, 뭐 이러면서 완전 하나님 어, 배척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길 수 있는 것은 뭐냐? 어쨌든 하나님 편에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에 있으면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 얘기만 하고 마칠 것인데요. 제가 어릴 때 어, 굉장히 수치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데에 대해서 어, 그거 부끄러움이 너무 컸어요. 그거 감추고 싶고, 근데 그 가난한 게 어, 어린 저의 탓은 아니잖아요. 그럼 부모님 탓 아니겠어요? 뭐 부모님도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겠지만, 그죠? 근데 어린데 이상하게 그게 수치심이 막 강렬해. 너무 세. 여러분, 이게 죄의 모습이라니까요. 어, 그만 나가야지. 자, 중요한 것은요, 이 에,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라는 말의 뜻은, 주께서 그렇게 얘기한 것은 어, 수치감 느껴도 괜찮아. 뭘 네가 부족해도 괜찮아. 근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모든 것을 감쌉니다. 인생이 수치감을 느끼건 어, 벌거벗은 그런 것을 느끼든, 이제 예수, 이제 어, 예수님의 피보혈로 하나님이 덮어주시잖아요. 그죠? 우리의 수치감이요, 어떻게 치유될 수 있냐면 그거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셔야 돼요. 그 이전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기 때문에 수치감을 못 느낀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 어, 자기의 죄 때문에, 간교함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단 따라가다 보니까 자기 중심성으로 나아가다 보니까 외로워지고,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기, 자기를 위해서 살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에게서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수치가 확 드러난 겁니다. 이길 수 있는 것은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보혈의 옷이에요. 우리는요, 이 수치를 어떻게 덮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피보혈로만 덮을 수 있어요. 이게 영적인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잖아요. 그게 살 길이거든요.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다가오지만 이 사단은 책임 안 져, 도망가요. 그래서요, 정말 공동체에 해악을 주는 인생들은요, 그렇게 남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도망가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근데 진짜 어, 책임지는 인생은요, 끝까지 끝까지 보듬고 어, 오해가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책임지십시다. 인간이 책임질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끝까지 예, 나아가면 돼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어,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죠. 근데 예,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께 예, 나아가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것이 비둘기처럼 순결하라예요. 자, 간교하지 마십시다. 결론이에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보혈로 나아가면 어, 우리가 이제 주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피보혈에 덮인 바 되어서 예수님이 해결해 줘요. 우리가 사단의 간교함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 정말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사단은 지능이 높아, 탁월한 지능, 전략적 사고, 언변과 설득력이 엄청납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가오시면 깨갱깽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피보혈이면 된다. 결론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